인생을 살면서 경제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면, 자기가 능력이 뛰어난 거는 능력이 뛰어나면 아닌 사람보다 조금 더 좋은 직장, 좋은 수입이 있겠지만 수입을 크게 좌우하는 게 자기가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 용의가 있느냐가 좌우를 합니다. 그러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은행에 일 퍼센트 이자율 받고 정기금으로 계속 묶어놓는 거거든요. 그러면 여유 있게 될 수는 영원히 없는 거죠. 그렇다고 백 퍼센트 주식 투자를 하는 것도 말이 안 되지만 백 퍼센트 현금, 백 퍼센트 주식 투자, 요거는 너무 극단적인 걸 수도 있고, 이제 이게 자기 인생에서도 우리 김정훈 선생님처럼 아, 나는 그래도 조금 한번 젊어서 모험을 해보겠다라고 프리랜서로 나오시는 것도 저는 상당히 좋은 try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큰 리스크가 뭡니까? 위험이. 저는 죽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죽으면 끝이잖아요. 뭐 아무리 위험해도. 근데 결국 다 죽어요. 그러니까 인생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우리가 절대로 피할 수 없는 리스크가 지금 다가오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런 큰 리스크 앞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의 젊어서의 risk taking, 위험의 감수는 한 번쯤 도전을 해보고 이런 것도 경제학적으로도 make sense한 것이 아닌가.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서 내가 얼마나 오래 살 건가 한번 체크해 보시고 나는 어느 정도까지 리스크를 한번 져볼 용의가 있는가 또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 그것만으로도 경제학적인 어떤 사고를 하는데 큰 좋은 스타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